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1, 2, 3, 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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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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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샬롬! 초소년부 비전키즈 친구들 5월 넷째 주 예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부활하신 후에 하늘로 오르신 예수님을 배울 거예요. 그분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신데요. 오늘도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을 함께 찬양할게요. 다 함께 일어서!
주님의 날개 아래 내 눈이 주를 향하네. 주님의 날개 아래 내 마음 깨끗해지네. 주님의 날개 아래 내 영혼 새롭게 되네.
주님의 날개 아래 내 믿음 온전케 되네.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갈 때 내 힘 주시는 주를 찬양. 금보다 큰 믿음을 주시는 나의 왕 영원하신 주 찬양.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께 나아오는 우리 초소년부 비전키즈 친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생활하면서 마음으로, 생각으로, 입으로 지은 모든 죄를 고백하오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 예수님 닮아가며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두바이에 보내주신 놀라운 계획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믿음과 실력의 인재로 잘 자라서 세계 곳곳에 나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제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배를 준비하느라 애쓰시는 목사님, 선생님들께도 함께 해주시고 지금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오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귀한 예배가 되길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친구들 안녕! 알면 알수록 신비한 능력을 가진 신소 목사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혼자 알기엔 너무 아까운 능력들을 친구들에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가서 목사님이 이런 능력이 있다는 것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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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이에요. 알겠죠? 절대 절대 말하지 마세요. 자, 그럼 따라오세요.
펜을 공중부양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웬 이 손으로 받치고 있는 거냐고요? 손을 떼보겠습니다. 오! 오! 펜이 떠 있습니다. 오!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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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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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가라. 위로. 오! 아래로 가라. 목사님의 손가락은 다 지금 보이는데요. 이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오, 펜이 지금 혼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 정말 신기해요. 다시 멈춰라. 펜을 멈추자. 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잡았다. 다시 뛰게. 딴, 딴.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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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진짜 신기하지요? 펜이 떠있는 공중부양. 자, 이거는 어떻게 한 것일까요? 짜잔! 고무줄만 있으면 펜을 이렇게 끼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오, 그래도 너무너무 신기했죠? 자, 이번엔 탁구공 공중부양하기. 야호호, 하, 하, 파워! 오, 주님 도와주세요. 파워, 아우, 파워. 이야, 이하하, 힘을 모으자. 정말 신기하죠? 이야호, 이거 할 수 있는 친구. 이야, 이야, 계속 떠 있어라. 마지막 힘을 모으자. 야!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짜잔! 우! 우후후후! 야호! 유! 우! 우후후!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신기한 공중부양하는 맛있는 것을 목사님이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좋아할 수도 있는, 아직은 못 먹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공중부양하고 있는 이 물건은 너무 맛있다. 자, 이번에는 한번 목사님이 그럼 이 라면 한번 공중부양 한번 시켜볼까요? 할 수 있을까요? 해볼게요.
짜잔! 오! 어떠한 장치도 없이 라면이 지금 공중부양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할 수 있는 친구 한번 따라해보세요. 짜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아무것도 없지로. 어떻게 했을까요? 짠! 자, 이 라면의 공중부양은 이렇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라면을 준비하세요. 손을 넣고, 우리 친구들 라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3분을 기다려줍니다. 자, 이렇게 다 익은 라면을, 맛있겠다. <laughs> 먹지 말고, 자, 이 상태로 냉동실에 넣어서 얼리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물건을 띄워봤으니 이제 목사님 몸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띄워보겠습니다. 높게, 높게, 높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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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아, 목사님이 떠 있어요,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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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서워. 신기하죠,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어요? 이야, 이야. 기도 많이 하면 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쇼쇼, 쇼쇼, 쇼쇼. 원래는 이런 것이었습니다. 목사님은 지금 의자 위에 올라가 앉아 있습니다. 의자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이번 주에 신기한 공중부양을 잘 보았나요? 목사님이 한 것은 트릭, 속임수였어요. 사실 사람은 물건을 공중부양하거나 몸이 공중부양하는 일은 있을 수 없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와요. 예수님 어디 가세요? 이렇게 슬퍼할 수 있었지만 더 좋은 분을 보내주셨어요. 같이 말씀으로 확인해 볼게요.
예수님이 승천하셨어요. 안녕, 나는 예수님이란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구원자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셨어요. 많은 사람을 병에서 고쳐주시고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폭풍을 잠잠케도 하시고 심지어 죽은 사람까지 살리셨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말았죠. 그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묻혔어요. 3일 동안 예수님의 시체는 그 무덤 안에 놓여 있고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였어요. 아주 이른 일요일 아침 예수님을 돌보던 여인은 예수님의 무덤을 방문하러 갔어요. 예수님의 무덤에 예수님의 시체가 없다는 것을 발견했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어요. 그 40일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시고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제자들은 그 믿음을 받아들였어요. 40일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나타나시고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있을 수 있다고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약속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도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40일을 보내고 난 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셨어요. 그는 베다니라고 하는 곳에서 제자들을 인도하셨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축복하며 세계로 나가서 예수님을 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용서받음과 제자됨도 함께 전하라고 하셨죠. 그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것만은 확실히 해라. 나는 너와 항상 끝날 때까지 함께 있을 거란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러 올라가셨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성령님이 제자들을 도우러 오셨어요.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언제나 함께 계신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성령님은 오늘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이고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거랍니다. 아멘.
샬롬! 이번 주는 예수님이 승천하셨어요를 다룰 거예요. 오늘은 사도행전을 다루고 있어요. 우리가 저번 주에 지상 대명령을 배운 내용과 굉장한 밀접한 내용이에요. 제자들은 한 군데에 모여 있었고 예수님은 사명을 주셨어요. 사도행전 1장 7, 8절에 나와 있는 내용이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성령님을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이것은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해준답니다. 교회는 우리의 노력과 열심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성령님이 세워가시는 거랍니다. 제자들의 사역은 예루살렘에서 시작이 되고 그 다음은 유대 지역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사마리아로 옮겨간 후에 최종적으로 땅끝까지 이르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땅끝으로 전해져서 우리에게까지 이 귀한 복음이 전하여진 거예요. 목사님은 이 본문을 읽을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른답니다. 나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이 복음의 약속을 지켜주셨다는 이야기이니까 말이에요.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모두 복음의 은혜를 입은 자랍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감사하면 좋겠어요. 이런 일이 이루어지는 내용이 바로 사도행전이라는 성경책의 내용이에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을 따라서 사역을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이런 사명을 맡기신 후에 하늘로 승천, 즉 올라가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떠나시기 전에 성령님을 보내줄 테니까 기다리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제자들은 기다리면서 성령을 받았고 성령님이 그들을 변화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은 이 사명에 동참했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 훌륭한 제자들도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려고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했다는 것을 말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삶에서 간절하게 성령님의 도움을 간구하면 우리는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시기 때문이에요.
지상대명령을 주고 예수님은 떠나가시지 않았어요. 우리에게 더 강력한 분, 우리 마음속에 계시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성령님을 주셨답니다. 이분은 결코 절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우리 친구들과 영원토록 함께 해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많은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믿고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광고 시간이에요. 가정의 달 마지막 주네요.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부모님께 감사하고 순종하는 5월달이 되세요. 우리가 화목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십니다. 저번 주에 이미 많은 친구들이 알려주었다고 들었는데요. 7, 8월에 한국을 방문할 계획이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께 꼭 말해주세요. 자, 방학 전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저도 영상에 한번 참여해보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 언제든지 환영해요. 영어 소통이 편한 친구들, 그리고 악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은 친구들 신청도 모두 모두 열려 있습니다. 오늘은 8, 9세 친구들 바이블 하우스를 진행할 거예요. 목사님 줌방으로 10시에 모여주세요. 마지막 주에는 목사님이 친구들을 위해서 축도를 해줄 거예요. 축도는 축복 기도를 말한답니다. 축도 후에 주기도문도 함께 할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주님의 사명을 받아 성령님과 함께 증인의 삶을 살기로 결단하고 소망하는 초소년부 비전키즈 친구들과 이 아이들을 섬기는 교사들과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